네, 이번 시간에는 조합원 입주권 특례 네 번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를 함께 보시죠. A주택을 조정대상 지역에서 취득을 하셔서 이십일 년 일월에 A주택을 취득을 하셨고 조정대상 지역에 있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에 별도 세대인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받게 됩니다. 그 외에 다른 상속 재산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 오월에 이 A주택을 양도하는 상황인데 비과세가 가능한지 이 부분에 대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상속주택 특례는 있죠. 상속주택 특례는 이 입주권이 아닌 상속주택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내가 상속받는 시점에서 가-, 보유하고 있던 일반 주택을 이 일반 주택 양도할 때 상속주택은 없는 걸로 봐서 일반 주택이 어, 일 세대 일 주택이고 그리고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하고 있다면 비과세 해주겠다라는 게 상속주택 특례잖아요. 근데 지금 주택을 받은 게 아니고 입주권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특례 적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를 백오십육 조의 이에서, 백오십육 조의 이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상속으로 입주권을 받아도 이 상속주택 특례와 유사하게 지금 비과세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지금 상황이 되는지 보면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과 그리고 일반 주택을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이 일반 주택을 양도할 때에는 국내에 이 한 개의 주택만 소유하는 걸로 봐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비과세 규정은, 비과세 요건은 보유 이 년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에서 취득을 했다면 거주 이 년도 하셔야 되는 이 요건이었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사례의 경우에는 이 년 이상 보유 및 거주를 하고 계신 상황이라서 비과세 가능한 이런 상황이시네요. 자, 여기에서 이 부분, 이 아까 제가 사례에서 별도 세대한테 받았다라고 했잖아요. 별도 세대였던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상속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동일 세대였다면, 이게 별도 세대가 아니고 동일 세대였다면 양도세는 세대 기준으로 판단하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미 동일한 세대, 일 세대 내에 일 주택 그리고 일 입주권을 보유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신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특례가 적용될 여지가 없죠. 이미 일 세대 이 주택 상태이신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모님하고 지금 자식이 함께 사는 상황인 거잖아요. 동일 세대란 얘기는. 근데 이분이 함께 살기 시작한, 즉 합가하기 전에, 합가일 전에 아버지가 갖고 계셨던 입주권이라면 합가하기 전에 이미 보유하고 있던 이 주택이 아니면 입주권이 입주권이라면 이거는 동일 세대, 상속받는 시점에서 동일 세대여도 이 특례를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아버지가 보유했던 입주권을 내가 합치고 합가하고 상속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버지가 보유하고 있던 주택이 있었는데 요게 합가일 이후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됐을 수도 있죠. 뭐 재개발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입주권으로 전환이 돼서 내가 상속받는 시점에서는 입주권이 됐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 모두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조합원 입주권 특례에 관련해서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 특례는 기본적으로 별도 세대한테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별도 세대한테 입주권을 상속을 받았을 경우에 내가 보유하고 있던 일반주택 양도할 때는 상속주택 특례를 준용하는 음, 특례와 비슷하게 상속 입주권에 대해서도 이 종전주택, 그러니까 일반주택에 대해서 비과세가 가능한데 단 동일 세대였다면 내가 동일 세대한테 입주권을 동일 세대였던 부모님이 사망을 하시면서 내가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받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비과세 되지 않는다. 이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다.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데 이 부분에 대한 예외 규정이 있다라는 거죠. 자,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 전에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 전에 아버님이 이미 주택을 가지고 계셨던 거죠. 근데 이게 입주권으로 전환이 된 상태이거나 아니면 합가일 이전에 입주권을 갖고 계셨던 거죠. 이런 상태에서 상속이 개시됐다라고 한다면 동거봉양하기 전에 보유하고 있던 아버님이 보유하고 있던 입주권이라고 한다면 상속이 일어나는 시점에서 동일 세대였다라고 하더라도 비과세 특례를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소득세법 시행령 그 백오십육 조의 이 입주권 특례랑 관련돼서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 여기에는 피상속인이 즉 아버님이 돌아가시는 그 사망하시는 그 당시에 다른 주택이나 분양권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요런 경우에만, 요런 경우에만 이 조항을 적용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이 상속받는 시점에서 입주권이 두 개 있다. 아버님이 입주권을 두 개, 다른 주택이나 분양권은 없었는데 입주권을 두 개를 갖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입주권을 두 개 소유한 경우에는 자, 여기에서 먼저 오래 보유하고 계셨던 소유기간이 긴 거를 이 상속 입주권으로 보겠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소유기간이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돌아가신 아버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입주권으로 전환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이 주택 여기에서 거주하신 기간이 긴 거, 거주하신 입주권으로 전환되기 전에 주택 상태에서 거주한 기간이 긴 그 입주권을 두 번째 순서로 보겠다라는 거죠. 첫 번째 순서는 입주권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가장 긴 거, 그 기거를, 그걸 첫 번째 순위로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만약에 원조합원 입주권인 경우라면 이 주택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간까지 합쳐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택과 입주권 이 상태로 보유하고 있던 기간이 가장 긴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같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로는 이 주택의 주택 상태였을 때 거주한 기간이 긴 거, 그 긴 거 입주권을 상속 입주권으로 보겠다. 만약에 이거마저까지 똑같다면 거주한 기간까지 똑같다라고 한 경우에는 상속인이 선택을 한 걸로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상속 개시일 현재 입주권 관련해서 상속받는 입주권은 다른 상속받은 주택이나 분양권은 없어야 된다. 상속받은 받은 주택이나 분양권은 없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이 입주권이 두 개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부모님이, 아버님이 먼저 주택인 상태에서 이게 입주권으로 전환이 됐을 수도 있고, 처음부터 그냥 입주권, 승계 입주권을 갖고 계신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경우라면 원조합원 입주권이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주택에서 어, 주택인 시절과 입주권인 그 보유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소유기간이 긴 거, 그거를 상속 입주권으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물론 그냥 입주권 상태였다라고 한다면 입주권 보유기간이 긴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두 번째, 이 소유기간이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이 주택에서, 이 주택에서 거주한 기간이 긴 걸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승계 입주권이라면 거, 주택에서 거주할 여지는 없지만 원조합원인 경우라면 이 주택에서 거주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유한 기간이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이 거주한 기간이, 주택에서 거주한 기간이 긴 거를 입주권으로 보겠다, 상속 입주권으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그거마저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세 번째는 상속인 네가 선택하는 대로 인정해 줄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상속을, 이 상속 입주권 자체를 단독으로 상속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공동으로 상속을 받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누구 소유로 볼 것이냐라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단독 소유가 아닌 공동 소유인 경우에는 지분이 가장 큰 상, 상속인의 것으로 봅니다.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의 어, 입주권으로 이렇게 취급을 하는데요. 만약에 지분이 공동이라서 동일하게 지분 공동 균등하게 상속을 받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속, 이 입주권에 어, 관리처분 인가일 현재 피상속인이 보유하고 있던 이 피상속인이 보유하고 있던 이 주택에 거주했던 사람을 우선순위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원조합원 입주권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공동일 경우에는 지분이 큰 사람이 그 사람의 소유로 보겠는데 만약에 지분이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입주권으로 전환되기 전에 아버님이 갖고 계셨던 이 주택에서 거주한 사람, 이 주택에서 거주한 사람을 두 번째 순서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승계 입주권은 해당이 없겠죠. 그 세 번째는 이 승계, 뭐 아버지가 갖고 있었던 게 승계 입주권이거나 이런 상황이라면 해당이 없을 테고요. 세 번째는 아 이런 뭐 지분도 똑같고 거주한 적도 없고 이렇다라고 한다면 상속인 중에서 최연장자를 최연장자의 소, 그 소유로 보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공동으로 상속받는 경우에 이 입주권을 조합원 입주권을 공동 상속받는 경우에 누구의 소유로 볼 것이냐라는 부분에서는 첫 번째는 지분이 가장 큰 사람, <coughs> 지분이 가장 큰 자의 것으로 보는데 지분이 공, 음, 균등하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입주권으로 전환되기 전의 주택에서 거주한 적이 있는 사람, 거주한 사람 거의 소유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그런 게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최연장자, 가장 연장자를 연장자의 소유로 봐서 특례 적용 여부를 판단하겠다라는 거겠죠. 자, 일반 주택, 주택은, 일반 주택은 여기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상속주택, 어, 상속받은 입주권 관련된 특례에서 일반 주택이라고 얘기하는 건 상속인이 당초 보유하고 있던 주택을 일반 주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반드시 주택만 해당이 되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자, 상속 개시 당시에 내가 보유한 게 주택이 아니고 입주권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입주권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분양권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도 <coughs> 이런 경우에도 이 분양권과 입주권에 의해서 나중에 완공이 된 신축주택, 이 신축주택을 일반 주택으로 봐서 이 특례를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이 신축주택, 이 입주권이나 분양권 자체를 봐서 그렇게 해주는 건 아니고요. 이 입주권이나 분양권에 의해서 완공된 신축주택에 대해서 이 특례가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상속받는 시점에서 내가 갖고 있었던 게 주택이 아니고 입주권이나 분양권이었는데 이 입주권이나 분양권이 사업시행이 종료되면서 신축주택이 완공이 되면 그 신축주택을, 이 신축주택은 사업 상속 개시 시점에서는 사실 없었던 거지만 상속 개시 시점에 있었던 일반 주택처럼 취급을 해서 이 특례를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예외가 있습니다. 이 주택, 내가 갖고 있는 이 주택이거나 지금 분양권이거나 아니면 입주권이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요 주택이나 분양권이나 입주권이 내가 음, 아버, 이, 그 상속이 개시되기 전 이 년 내에, 이 년 내에 증여를 받은 거라면 소급해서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해서 이 년 내에 증여받은 이 돌아가신 분한테, 돌아가신 지금 여기 분 사례에서는 이제 아버님이시죠? 아버님한테 증여받은 주택이거나 증여받은 분양권이거나 증여받은 입주권이라면 이 특례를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정리하자면 이 일반 주택에 관련된 부분에서 이게 내가 상속 개시 시점에 보유하고 있던 주택이거나 입주권이거나 분양권이거나 인 경우에 상속 개시 시점에 보유하고 있던 입주권이나 분양권에 의해서 완공된 이 신축 주택은 상속 개시 시점에 사실 갖고 있지 않았지만 상속 개시 시점에 갖고 있던 일반 주택으로 취급을 해서 특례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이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주택이나 상속인이 가지고 있었던 주택이나 입주권, 분양권이 돌아가신 분, 이 피상속인으로부터 돌아가시기 이 년 내에, 이 년 내에 증여받은 거라면 그러면 이거는 특례를 적용해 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아버님이 이제 사망하신 상황이신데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 사망하시는 다-, 음, 상태에서 주택은 없었는데 입주권하고 분양권을 갖고 계실 수도 있죠. 자, 입주권하고 분양권을 갖고 있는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어떤 거를 적용을 해주냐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입주권을 선택을 하든 분양권을 선택을 하든 상속인이 선택하는 걸 상속받은 걸로 봐가지고 입주권 특례나 분양권 특례를 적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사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